아, 이거 실력이 발휘하네.
예, 시민 나와보세요. 예.
네.
와. 오늘 저 뭐 시유제 행사 오셨는데요. 뭐 어떻게 오셨습니까? 예.
아, 예, 저 뭐 구미 마라톤 클럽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고 이천십육 년도 구미 육상연합회 어, 시주제가 있다 해서 왔습니다. 우리 최종환 어, 회장님과 어, 정환 어, 국장님 체제로 어, 우리 구미 마라톤 동인들을 전체 모시고 이 시주제를 한다고 합니다.
예. 네.
늘 하는 이제 시주제이지만은 저한테는 특별한 어, 올해가 시주제인 것 같습니다. 우리 그 구미의 건강한 달림이들이 또 이런 건강함을 통해서 또 구미 역동적으로 각자 보이지 않는 곳에서 활동해 주셨으면 좋겠고, 무엇보다도 특히, 어, 다치지 않고 올 한 해 무사히 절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저도 끝까지 완주 잘 해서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보세요.
아,
신년 인사 한 말씀 부탁드려요.
아, 예, 감사하고 모든 달림이들이 오늘 시즌 맞아 모임이었는데 모두 다 건강하고 달리면서 생활을 활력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예.
아,
네, 감사합니다.
예. 예, 감사합니다.
네.
아, 그래요? <laughs> 좀 도와주이소.
저 구미을이잖아요. 뭐, 뭐 어떻게 도와주라고? <laughs>
갑에만 해, 갑에 우리
예, 예. 예? 알겠습니다.
아이고, 고생 많습니다.
자.
예, 예. 아이고, 오십니까.
네.
안 있어요, 오늘.
예, 뭐 아들이 저, 저 음악 전공했다며. 예.
왜 이제 왔어요? 왜 안 달리고?
또 바로 또 못 간다. <laughs> 어, 그래요, 그래요.
밥은요, 밥.
어? 뭐였어, 뭐였어, 뭐였어. 아, 추부가 이게 한 바퀴 이래, 뭐고, 뭐 이래.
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저도 그래. 적극적인 정상이래. 저도 그래. 예, 죄송합니다. 자, 회원님들 이 앞쪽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
잘 되는 나이도 있어요. 아니야,
신발이, 신발이 안 좋나? 축구가 되래 했거든.
각 클럽 회장님하고 사무국장님 그리고 해, 어, 임원분들은 앞쪽으로 계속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